안녕하세요. 이화여자대학교 경영학부 박수영입니다. 지금부터 Wi-Fi 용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Wi-Fi의 정의와 작동 방식, Wi-Fi의 종류, Wi-Fi의 장단점 순으로 설명하겠습니다. Wi-Fi의 정의는 컴퓨터, 모바일 device 및 기타 장비 등의 device가 인터넷과 통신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네트워킹입니다. 이러한 device를 비롯한 기타 여러 device가 Wi-Fi를 통해 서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데, 그러면 네트워크가 구축됩니다. Wi-Fi에서는 무선 라우터를 통해 인터넷 연결이 설정됩니다. Wi-Fi를 액세스할 때는 무선 라우터에 연결하게 되는데, 이 무선 라우터를 통해 Wi-Fi 호환 device가 인터넷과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. Wi-Fi에는 크게 데스크톱 Wi-Fi 라우터, 모바일 핫스팟, 휴대용 Wi-Fi 핫스팟이 있습니다. 데스크톱 Wi-Fi 라우터를 사용하는 것은 사용자가 인터넷에 무선으로 연결할 때 가장 흔히 사용하는 방식입니다. 사용자와 기본 Wi-Fi 라우터 간의 거리가 멀수록 신호의 강도는 약해집니다. 따라서 일반적으로 Wi-Fi 범위 확장기를 여러 개 배치해 사용합니다. 모바일 핫스팟은 tethering된 연결과 tethering되지 않은 연결에 모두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일반적인 기능입니다. 스마트폰에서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하면 무선 네트워크 연결이 다른 device와 공유되어 다른 device가 인터넷에 액세스할 수 있게 됩니다. 휴대용 Wi-Fi 핫스팟은 고속 3G, 4G 광대역 신호를 broadcast하는 cellular 타워를 사용하는 소형 device입니다. 노트북 등 여러 device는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으며 어디서든 인터넷에 원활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휴대용 Wi-Fi 핫스팟을 이용하면 고정 public Wi-Fi 핫스팟보다 안정적으로 인터넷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. Wi-Fi에는 다음과 같은 역사가 있으며 이 과정을 거쳐 현재의 Wi-Fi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Wi-Fi 사용의 장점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무선 네트워크 장비가 있는 곳이라면 무선 네트워크를 쉽게 사용할 수 있고, 두 번째로는 일반 노동 환경 밖에서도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고 공공장소에서 무선 인터넷 접속은 적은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장소를 옮겨도 원하는 네트워크의 접속을 유지할 수 있고, 네 번째로 무선 네트워크는 기존의 장비를 사용하여 수많은 고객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
Wi-Fi 사용의 단점 또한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무선 네트워크는 침입자에게 취약하게 만드는 보안 기능에 문제가 있고, 두 번째로 일반적으로 쓰이는 네트워크는 수십 미터의 거리를 지원하기 때문에 일반 가정의 규모가 큰 경우 이러한 거리는 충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무선 네트워크 신호는 다양한 통신 간섭에 노출되어 있어 신뢰성과 안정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, 마지막으로 대부분의 무선 네트워크는 일반적인 유선 네트워크에 비해 느리다는 한계가 있습니다. 이상 Wi-Fi 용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